<laughs> 무단 침입. <laughs> 아니 뭐야, 아빠 없잖아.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아버지! 방에 지하실을 감추다니요. 아니야, 괜찮아. 우리 엄마가 제대로 걸으실 수 없어서 내가 도와드려야 하거든. 권유해줘서 고마워. 그렇구나. 나 슬슬 가볼게. 먹을 만한 걸 찾아야 되니까 또 만날 수 있을까? 어, 분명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또 보자. 안 돼! 왜 약속하는 거야? <laughs> 너에게 한눈에 반했는데 너의 그 눈동자에 <laughs> 또 만나서 데이트할 수 있을까? <laughs> 이제 모르는 척 <laughs> 주인공, 아, 여자 주인공은 순수한 척하면서 어머, <laughs> 음, 다른 남자랑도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러지 뭐. <laughs> 왠지 이런 느낌? 어, <laughs> 반응이, 어, 반응이. 어, 어, 얘가 날 또 보지. 아, 어떡하지? 주체할 수가 없어. 너무 기쁜걸. <laughs> 이런 느낌이야. 어, 또 보자, 에미야. 불길한데. 뒤통수 당할 것 같아. 거기 길이 아닌데. 아, 먹을 거 나눠줄 걸 그랬나? 뭔가 생긴 건 얘가 더 귀여워. 그 리엘보다. 뭐야? <laughs> 뭐야? 겁나 잘 살잖아. <laughs> 집이 깨끗하잖아. 넓잖아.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아프신 어머니는! <laughs> 아프신 어머니 돌봐드려야지 왜 피아노 치고 있냐고! 금색 눈동자, 에미야. 그 아이만, 그 눈동자만 손에 넣으면 난 해! 역시 뒤통수. 또 보자, 인가? 헛, 아버지에게 보고해야겠어. 아버지! 어머니라며! <laughs> 어머니랑 산다며! <laughs> 아버지라니! 겁나 잘 살아. 책에 들어있다. 양복에 놓여있다. 양복. 예쁜 장미. 먹을 걸 구해야 된다며. 먹을 걸 아무렇지 않게 손쉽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장 익숙해진 마음에 드는 아무것도 없어.
아, 이벤트 씬에서는 치는 설정으로 나오죠. 이제 움직일 때는 끊기면 이상하니까 <laughs> 계속 틀어주는 거지. <laughs> 아, 나 꼭지 나. 안 돼. 방송 중이야. 잠시만요. 숨 좀 참겠습니다. 참겠습니다. 하, 됐나? 마이크에서? 네? 다른 목소리 들린다고요? 아닌데요? 안 들리는데? 나밖에 없는데? 왜 그러세요? 무섭게. 왜 그러세요? 무섭게. 아, 설마 막 뭔가 아! 이 소리 말하는 건가? 아! 이 소리? <laughs> 이거 위층에서 어린애가 깍깍 비명 지-, 지르는 소리 같은데? 가끔 쿵쿵거리기도 해. 위층에서 애가 뛰어노는 소리 같은데? 깍깍 소리 같은데? 아닌가? 깍깍이 아닌가? <laughs> 뭘 몰라. 무튼 아! 이 소리 나. 깜짝 놀라면 딸꾹질 멈춘다고요? 이미 멈췄어요. 숨 참으면 멈춰요. 아! 아, 그런 거예요? 아, 뭐야. <laughs> 아, 뭐야. 놀랬잖아. 이미 숨 참아서 멈췄습니다. 맛있어 보이는 과일. 잭이 놓여있다. 옷장이다. 누구시죠? 브라트. 야, 로이크, 요즘 근황은 어때? 어. <laughs> 뭐 별로 상관없지만 볼일 없다면 빨리 좀 나가주지. 내 시야에 들어오는 것만으로도 기모찌 와루이 하니까. 네. 어, 기모찌 와루이에 너 뭐야, 너 누구야? 어머, 안녕. 브라트의 동생이니? 한동안 여기서 신세지게 될 거야. 요로시쿠네. 잘 부탁드립니다. 브라트 형, 또 여자가 놀고, 있- 또 여자랑 놀고 있는 건가? 아니! 형은 제비족이었다.
응? 아무도 없- 있네. 바징. 여, 들어봐, 로이크. 나 또 희귀한 눈동자를 가진 녀석을 잡았다고. 그 공으로 이번에 아버지가 새로운 갑옷을 사주시기로 했으니까 부럽지? 그렇네요. 치, 뭐야, 조금은 기뻐해달라고. 재미없구만. 아, 그랬구나. 꼬맸네. 너 갑옷뿐만이 아니라 제대로 된 무기도 얼마 없었지. 미안해, 미안해. 내 배려가 부족했어. 그 점을 고려하지 못했어. 뭐, 그야 그렇겠지. 넌 원래 눈알이 도련해져서 시체 상태로 바닥에 굴러다녀야 할 인간이었지. 바로 네 그 눈동자가 상품의 부류 중 하나니까. 그 와중에 좋은 가치를 가진 눈동자 하나도 못 찾는 떨거지. 거기다 흥미가 피아노라니 얼마나 성격이 어두운 거냐고. 아, 정말 기모찌 와루이에. 그 눈동자 색이 좀 더 가치가 높은 색이었다면 말이지. 뭐, 네 보는 눈이 바뀐 걸지도 모르는 일이지만, 뭐 아무튼 열심히 하라고. 네. <laughs> 방 구조가 다 똑같아. <laughs> 자물쇠가 걸려있다. 역시 닫혀있는 건가? 아버지 분명히 여기 계실 텐데. 어? 문에 뭔가 적혀있네. 나는 다른 사람에게 혼자 있는 시간을 뺏기는 걸 싫어한다. 하지만 아주 중요한 볼일이 있다면 두 개의 열쇠를 찾아 스스로 열고 들어오도록. <laughs> 그걸 할 수 있는 자신이 나를 만날 권리가 있다. 하나는 장미가 있는 곳에, 다른 하나는 들추면 나타날 것이다. 어? 장미? 열쇠? 아니, <laughs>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진실의 문도 아니고. <laughs> 진실의 문도 아니고 아버지 열어주세요. 안에서 뭐 하시는 거죠? 아니, 뭘 하시길래 꽁꽁 잠궈두고 그러시는 거냐고. 음, 뭔가 여기만 새빨, 아, 잠깐만. 여기만 새빨간데. 들추는 거? 카페? 음흠. 카페? 장미꽃. 장미꽃. 여긴 없어. 에! 여기만 뭔가 달라. 없네. 반대편 장미야? 없을 것 같아. 아래층도 있었으니까 여기 가보자.
예, 뭔데 이렇게 넓어? 뭔가 마치 신랑 신부 입장 딴딴따단 딴딴따단 <laughs> 할 것만 같잖아. <laughs> 아니 <laughs> 우지 여긴 와 뭔가 마치 음, 짐을 따르노라 이러면서 이제 임금님의 생신을 축하하며 이러고 이제 와인을 딱 <laughs> 와인을 진짜 와인이네. <laughs> 와인을 막 놓으면서 오늘의 와인은 뭐 샤토 어쩌고저쩌고입니다. <laughs> 이러고 음 아니 이것은 최고급 그 샤토 어쩌고저쩌고 와인 아닌가 이러면서 이제 음 아주 훌륭한 기품 있는 맛이야 이러고 아주 마음에 들어 하하하 이러면서 <laughs> 이럴 것 같잖아. <laughs> 아버님 말인가요? 방금 이 층으로 올라가셨습니다만. 그래, 곤란하게 되는걸. 어서 보고 드려야 다음 일거리를 받을 수 있는데. 피아노 선생님. 피아노 연습은 순조로운가요? 그래, 이제 곧 완벽하게 칠 수 있게 될 거야. 선생님 덕분이야. 아리가또. 저야말로 이렇게 피아노를 열심히 치는 분은 얼마 없어요. 어느 분들도 공부의 일원이라고만 생각하기 때문에 로이크님처럼 피아노를 사랑하는 사람이 늘어나면 좋을 텐데. 다음에는 꼭 다른 곡에도 도전해주세요. 로이크 도련님이라면 멋진 곡을 칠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얘기해주니 열심히 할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응. 응, 여기도 장미꽃이 있네. 장미꽃. 이런데 하나쯤은 있을 거야. 이런데 하나쯤은 있을 거라고. 하나쯤 있을 거라고. 있게 생겼는데. 어. 에? 가시에 찔리면 위험하겠지? 여기 있을 거야! 여기 분명 있어. 가시 있다고. 뭔가 커다란 봉이라도 있으면 좋을 텐데. 봉! 선생님! 지휘봉 주세요! 선생님! 지휘봉 주시죠! 어라? 무슨 일 있으신가요? 로이크 도련님. 저, 그거 가지고 있어? 에이, 그, 지휘할 때 쓰는 봉? 아, 택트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가지고 있어요. 필요하신 건가요? 필요하니까 말하는 거지. 그래, 지금 당장 필요해. 다 쓰고 돌려줄 때 제대로 씻어서 줄 테니까 <laughs> 부탁해. <laughs> 씻어서 준대. 씻어서 돌려준다라. 그런가요? 도움이 된다면 좋겠군요. 받으세요. 고마워. <laughs> 지휘봉 택트를 얻었다. 아, 지휘봉을 택트라고 하는구나.
아니, 긴 게 여기서 지휘봉만한 게 없으니까 예상한 거죠, 그냥. 이제 여기서 헤헤 헤헤. 좋아, 꺼냈어. 예, 커다란 열쇠. 뭔가 택트하니까 달빛 천사 떠올라. 타쿠토, 택트. <laughs> 우리나라로는 타토인데 일본은 타쿠토, 택트. 일본식으로 하면 타쿠토. 뭔가 떨어져 있어! 열쇠? 나이스! 아버지, 제가 갈게요! 아버지! 헤헤헤. <laughs> 무단 침입. <laughs> 아니, 뭐야, 아빠 없잖아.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아버지! 방에 지하실을 감추다니요. 어? 희귀한 눈동자를 가진 사람을 차별적인 대우를 받는 경우가 많은데 붉은 눈동자를 가진 사람은 특히 더 그렇다. 피의 색과 같은 검붉은 색이라는 것이 그 원인으로 보인다. 마을 사람들을 그, 음, 그 색을 꺼려하고 마을 사람들은이겠지. 왜 자꾸 을로, <laughs> 을로 표현하는 거지? 가까이 가지 않는다. 게다가 시력도 약해져 가서 정기적으로 시력 회복을 위한 운동이 필요하다. 눈 운동에는 축구나 피아노가 좋다. 아, 그래서 피아노 하는 거구나. 근데 어, 눈 운동은 눈 쓰는 거잖아. 그러면은 눈 더 나빠지지 않아? 실반 선생님의 글씨체야. 이 메모 덕분에 피아노를 살 수 있었던 거구나. 그러고 보니 저번에 실반 선생님을 만나러 가던 도중에 선생님 집까지 안 가고 그냥 돌아와 버렸네. 최근에 만나지 못했는데 지금쯤 뭘 하고 계실까? 죽었어. 다음에 에미야를 만나고 돌아오면서 잠깐 둘러봐야겠어. <laughs> 너가 지금 팔아 해치려는 사람이 너가 존경하는 실반 선생님의 딸이라고! <laughs> 얘가 아주 아침 드라마 찍겠구만. 아이를 훌륭한 눈알상인으로 키우기 위해 더할 나위 없는 건강식품이 있다고 한다. 언뜻 보면 아름다운 꽃일 뿐이지만 영양가가 높은 식물이다. 이걸 매일 아내에게 마시게 하면 우수한 눈알상인이 태어날 것이다. 몹시 기대가 된다. 식물에는 여러 가지 색이 있는데 그 색에 따라 영양가가 다르다고 한다. 사실은 가장 영양가가 높은 금색 식물을 쓰고 싶지만 너무 비쌌다.
반 눈알로 어떻게든 귀죽으로 살려는 상태인 우리에게는 힘들 것 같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영양가가 높은 식물을 샀다. 마치 피처럼 검붉고 울적한 붉은색의 식물. 이 식물은 가격 때문에 인기가 많아 얻기 힘들었지만 약 일 년 정도 시간을 투자해 겨우 얻을 수 있었다. 이 식물을 얻을 때까지 벌써 두 명의 아이를 낳았다. 그리고 지금 아내는 세 번째 아이를 가지고 있다. 아내는 병에 걸려 아마 셋째를 낳고 나서 죽을 것 같다고 했지만 이 식물이 있다면 셋째도 잘 낳고 아내도 건강하게 아이를 이제 더 순풍순풍 낳게 될 것이다. 아, 로이크, 빨리 태어나 주렴. 너라면 분명 멋진 눈동자 색을 가진 아이들과 많이 만날 수 있을 거야. 태어나면 너에게 해줄 수 있는 모든 것을 해주마. 한마디로 이용가치로서 아이를 낳고 그 이용가치로 낳아진 아이를 이용해서 이제 좀 눈이 특별하니까 걔들을 이제 그 눈색으로 엮게 해서 자기가 이제 팔아 해치우겠다는 거 아니야. 겁나 못됐네. 아이를 사랑으로 키우지 못할 망정 지금 이용가치로 지금 낳게 하는 거야 지금? 아내가 슬퍼할 거라고요! 그러니까 빨리 태어나주렴. 응? 아니에요. 빨간 식물을 먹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빨간 눈을 가질 거라는 걸 알고 있었지. 그 식물 색에 따라서 아이들이 영향을 받고 금색 식물이면 금색 눈동자가 태어나고 비치 식물이면은 비치색 눈동자가 태어나고 하는 거니까 얜 빨간색 식물 먹고 자랐으니까 빨간 눈동자인 거죠. 그거 내 생각에 시방생님이랑 얘네랑 되게 친밀한 관계가, 관계인 것 같은데. 그래서 아마 알- 안 걸걸요? 아니면 얘네가 따로 알아봤다든지. 결과가 이래서 미안하네요. 뭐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얘네가 그 정보를 얻게 돼서 계획적으로 한 거겠죠. 근데 빨간색은 값비싸다 해놓고서는 왜 빨간 눈동자는 이상한 취급해? 여기까지 잘 찾아왔구나, 로이크. 아버지, 보고할 일이 있어요. 무슨 일이지? 중요한 일인가? 네, 드디어 오늘 살아있는 금색의 눈동자를 발견했어요. 나이도 크게 차이가 나지 않고 아직 눈동자가 탁해지지도 않았어요. 음.
어, 나보니, 어, 나보니가 아니고 일기에 이미 예상한 것처럼 이렇게 적었으니까 어떤 경로를 통해서 이미 알게 된 거 아닐까요? 빨간 눈동자라는 걸. 굳이 빨간색 식물을 구했다는 거는, 음, 알고 있었기 때문 아닌가? 정말이냐? 잘했다, 로이크! 그럼 그 일을 누구에게 맡길까? 음, 뭐 본인이 생각하는 거에 뭐 따라 다르겠죠, 뭐. 그 얘기 말입니다만 이 일 저에게 맡겨주지 않으시겠어요? 네가 말이냐? 무슨 바보 같은 소리를. 넌 그 기모찌 와루이한 눈동자색 때문에 일도 제대로 못하잖느냐? <laughs> 대놓고 아, 아, 대놓고 아들 까고 있어. <laughs> 아버지, 아들 편을 들어주셔야죠. 그리고 이름이 없어. 로이크의 아빠. <laughs> 에스트라 역시 이름이 없어. <laughs> 넌 그저 희귀한 눈동자를 가진 녀석을 찾아서 나에게 보고하기만 하면 된단다. 쓸데없는 짓은 하지 말렴. 아, 하지만... 다시 말하지만 이번엔 지금까지보다 더 귀중한 상품이야. 절대로 너 같은 어설픈 녀석에겐 시킬 수 없어. 그 눈동자를 가진 아인 저에게 호의를 가지고 있어요. 뭐라구? 희귀한 눈동자를 가진 사람끼리 서로 통하는 부분이 있던 모양이라. 그러니까 이번만큼은 형들보다 제가 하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오네가이시마스! 절대로 실패하지 않겠다는 거지. 네, 반드시. 그래, 그럼 한 번만 기회를 주지. 단, 금색 눈동자를 데려오지 못했을 경우 에. 그 아이 대신 네 눈동자를 상품으로 팔 거다. 에! <laughs> 에! 아들인데요! 아들인데요! 빈말이라도 그건 더 봐줘라! 에? 알겠습니다. 그 대신 제가 금색 눈동자를 데려오면 저도 형들과 같은 입장에서 생활하게 해주세요. 약속하마. 고맙습니다. 프라미슈. 절대로 실패하면 안 된다. <laughs> 아빠가 너무해. 협박범이야, 아빠가 아들을 상대로.
엄청난 거짓말을 해버렸어. 나한테 호의를 가지고 있다니 그럴 리가 없는데. 하지만 만약 정말로 에미야가 날 좋아해준다면. <laughs> 얘도 이용해먹을 생각밖에 못하고 있어. <laughs> 바보 같아. 에미야를 데리고 온다면 내 생활은 훨씬 좋아지겠지. 이상한 정을 가져선 안 돼. 방으로 돌아가자. 어차피 돌아다녀도 주변 사람들을 기분 나쁘게 할 뿐이야. 예. 예. 점점점점점. 방으로 돌아온 건 좋은데 딱히 할 것도 없단 말이지. 피아노 아직 낮이고 쳐도 괜찮겠지? 낮 동안 피아노나 치자. 이로써 제이의 남자 주인공은 잉여잉여하다는 걸 알 수 있게 됐다. 그러고 보니까 침대가 없네요. 저 옷장에서 이불 꺼내서 뭐 바닥에 깔고 뭐 눕겠지. <laughs> 어, 같은 입장에서 생활하게 해달라는 건 혹시 침대도 놔주시고요. <laughs> 이인용 침대가 좋아요. 넓게 자고 싶거든요. <laughs> 그리고 음, 피아노 말고 바이올린 레슨도 받고 싶거든요. <laughs> 응, 여기 아니야. 아, 평화롭다. <laughs> 평화롭다.